당일날 이제 일어났는데 가슴이 뻐근해요.
아.
담결리듯이 막 이렇게 가슴 쥐어짜듯이.
네네네.
그래서 아, 왜 이러지? 아, 잘못 잤나?
아.
아, 진짜 미련한 얘기 아무한테도 안 했어요. 창피해서.
예, 예.
지금 처음으로 고백할게요.
얘기해 주세요.
파스를 붙였습니다. 그러니까 제 아내가 얘기하는 거 왜 그러니? 그래서 아, 여기 가슴이 좀 아픈데. 그럼 병원을 가야지.
그렇지.
그래서 아니야, 아니야. 근육통이야. 파스 좀 가져와봐. 그랬더니 핫하고 쿨을 갖고 와요.
그때 웃음 <laughs> 지금 이게
네? <laughs>
심각한 상황인데.
생사의 갈림길에 쿨하고 핫을.
이거 진짜 여기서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은 창피해서 얘기를 안 해요.
창피해서 얘기를 안 했어요. 병원에서도 얘기 안 했어요. 창피해서. 미련하게 핫은 뜨거울 것 같아요. 쿨로 파스 이만한 거 있죠? 쿨로 딱 가운데 붙입니다.
아니, 웃으면 안 되는데 자꾸 웃음이 나네.